여진도, 발해도, 그리고 남만주까지 고려의 실제 강역은 오늘날의 통설보다 훨씬 넓었습니다. 성종 이후에도 발해 유민과 여진 부족의 내투와 귀부는 계속됩니다. 이들은 고려의 군현과 귀순주로 편입되어 고려는 남만주 일대까지 실질 지배하게 됩니다. 고려사 현종 17년 기사, 거란이 동북 여진으로 가는 길을 빌려달라 했지만 고려는 거절했다. 고려가 만주를 다스리지 않았다면 거절할 이유도 없었겠죠. 여진 땅 중 귀화한 지역을 고려는 환해라 불렀습니다. 환해 지역에는 성을 쌓고 행정과 군사까지 직접 운영했습니다. 숙종 예종대의 윤관 북정, 단순한 원정이 아니었습니다. 여진 완안부의 내분 개입을 틈타 김이주를 직할주 진으로 편제하고 직접 지배하려는 전략이었죠. 숙종 2년 거란이 보낸 서신, 그 지역이 북쪽으로 용천에 이른다. 즉 발해의 수도까지 고려가 영향권이었다는 증거입니다. 송나라 사신 허왕종의 기행문 서나을 사봉사행정록, 개원을 지나 북쪽 동북평원, 멀리 대산이 보이는데 거기가 고려의 경계. 금나라 사람들은 신라산이라 불렀다고 하죠. 역사는 기록으로 말합니다. 그리고 그 기록은 고려는 만주까지 지배한 국가였다고 외칩니다.